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경북 울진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께서 모텔 황제에게 아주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애정도 표현해 주고 계십니다. 문자도 카톡도 많이 주셔서 좋은 정보를 많이 받고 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강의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그러한 내용도 현재 많이 받고 있고요. 또한 모텔을 창업하고자 하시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는 내용을 가지고 모텔 황제가 아주 충실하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하게요, 여러분께 상담 드리는 내용이 모텔 매매, 또는 호텔 매매에 대한 내용은 기본이죠. 이러한 내용은 기본이고, 취득할 당시에 세금 있지 않습니까? 취득세, 재산세, 여러분이 관심이 제일 많으시는 양도세, 양도세, 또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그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세, 또 이제 토지를 좀 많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종부세, 종합, 부동산세, 이런 세금도 모텔 황제가 많이 상담해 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고요. 요즘에는 또 이제 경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요. 경공매에 대해서, 모텔이나 호텔에 대해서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취득하고자 하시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숙박업소를 경공매를 통해서 취득할 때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이러한 내용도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는 저희 사무실에 이제 내사해 주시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는 모텔 황제가 정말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시간을 내셔서 이제 모텔 황제가 근무하는 이제 종로까지 오셔서 이제 한 2시간씩, 1시간씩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내사를 해주시면은요, 처음부터, 적성부터, 이분이 우리가 전화상으로 통화를 하면 잘 모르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테이블에 앉아서 따끈한 차도 한잔 하시면서 이분과, 우리 고객님과 같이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해보면 이분이 과연 모텔을 창업하기 위해 적성이 잘 맞으시는지, 그리고 모텔을 창업하기에 따른 위험이 얼마나 도사리고 있는지 모텔 황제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지역에 대한 분석, 해당 모텔에 대한 개별적인 분석, 이런 내용도 말씀드리고, 현금 투자 계획, 그죠? 예. 본인이 예비 창업자 여러분 본인께서 현금 투자 계획을 얼마나 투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여기에 맞는 이제 컨설팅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취득하고, 보유기간, 이 보유기간에 어떻게 모텔을 운영하고 향후에 처분 시점이 도래했을 때 어떻게 처분해야 하는지, 또 취득 시점, 보유기간, 처분 때 어떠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을 모시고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열정을 가지고 또 성원을 보내주셔서요, 모텔 황제가 하루하루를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사항은요, 언제든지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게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는요, 부담 갖지 마시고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텔 황제가 여러분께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모텔 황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동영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300개 이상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물건마다 보시면 그 해당 강의 내용 중에 항상 제가 팁을 하나씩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지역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투자하실 현금이 아닌 물건이더라도 이 유튜브에 제가 올려놓은 강의를 보시다 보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고급 정보를 직접 여러분이 체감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호텔이나 모텔, 숙박업소를 창업하고자 하시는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는요, 시간이 날 때마다 모텔 황제의 유튜브를 꼭 보시고 여러분께서 보다 많은 정보를 습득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만이 모텔을 취득할 때 창업 준비 기간 있죠? 네. 창업 준비 기간, 이 기간을 여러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준비를 잘 하냐에 따라서 이 취득 시점 있지 않습니까? 취득 시점이 도래했을 때 보다 실수 없이 위험을 감소해서 취득하셔서 보유 기간 동안 모텔에 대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고요. 향후에 처분 때에도 원인이 뭡니까? 취득한 모텔일 물건이 바로 원인에 의해서 이 처분하는 시점까지 이 결과가 창출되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물건을 취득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수학적인 공식을 입력을 해서 결과를 창출할 수 있다면 여러분께서 모텔을 취득하시는 데 있어서 모텔 황제의 유튜브를 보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 금쪽 같은 시간을 내셔서 왜 굳이 모텔 황제의 유튜브를 봐야 되겠습니까? 그런 이유가 없겠죠? 단 1%라도 그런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이라는 게 원래 개별성이 강한 물건이고요. 그 중에서도 숙박업소, 호텔이나 모텔은 더더욱 개별성이 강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 해당 물건에 대해서 이 개별적인 분석을 하면서 여기에 맞는 팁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는 평균적인 그런 정보는 호텔이나 모텔, 숙박업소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모가 있고요. 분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분모는 이 공통적인 부분이죠. 공통적인 부분이에요. 이러한 부분이 모텔이나 호텔은 많이 없다는 겁니다. 분자, 개별성, 각각 해당 모텔에 각각의 어떠한 갖고 있는 이 개별성이 굉장히 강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모텔 황제가 말씀드리는 해당 물건을 기준으로 이 개별성을 말씀드릴 때 여러분이 보다 많은 정보를 유추해낼 수 있고 습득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떤 기본적인 틀을 가지고요. 모든 물건을 평가하시려면 여러분이 오류가 발생될 확률이 높거든요. 경험이 많은 한 10년씩 모텔을 운영하신 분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나 이 부분에 대해서나 큰 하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는 모텔을 창업하기 이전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분모 한 30% 정도는 이건 100% 무조건 습득을 하셔야 되겠고요. 각각의 개별성이 한 70%를 차지하기 때문에 해당 물건을 놓고 A라는 물건, B라는 물건, 어떠한 물건을 놓으면서 이 물건에 대해서 개별성을 파악하시면서 어떠한 장단점이 있는지 여러분이 수준 높게 습득을 하셔야만이 취득 시점에 큰 오류 없이, 큰 착오 없이 취득할 수 있다. 이 시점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모텔 황제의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거죠. 왜요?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단순한 실수입니까? 몇 억씩, 작게는 몇 억씩, 많게는 몇백억씩 투자를 해야만이 보유할 수 있는 부동산이 바로 호텔이나 모텔이기 때문에 이 창업 준비 기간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텔 황제가 말씀드리는 수익률 좋은 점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겠지만 이 위험에 대해서 여러분이 너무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위험을 먼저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수익을 파악하시라 모텔 황제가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이 위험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개별적인 요인을 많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계속해서 여러분 본 물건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나실 때마다 꼭 모텔 황제 유튜브 많이 보시고요. 예, 거기에서 개별성에 대해서 여러분이 많은 정보를 꼭 입수하셔서 모텔을 창업했을 때, 아, 모텔 황제가 강의한 내용이 나한테 아주 많은 도움이 됐구나. 그래서 또 모텔 황제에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모텔 황제는 또 얼마나 보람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여러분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텔 황제도요, 여러분이 항상 경제적인 손실을 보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항상 진실된 정보만을 가지고 여러분께 한 걸음 또 한 걸음 다가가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경북 울진에 입지하고 있죠? 네, 물건번호 118386에 해당되는 물건이고요. 본 물건은 1996년 2월 2일 날 본 물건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습니다. 층수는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땅의 면적은 162평입니다. 연면적, 건축물의 면적은 253평입니다. 현재 소유자의 동의하에 13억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현재 소유자께서는 직영 중이시죠? 최대 융자 10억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실인수가 3억이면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본 물건은요, 약간 특수한 지역이 있기 때문에 특수지역은 어떻습니까? 특수지역.
특수 지역, 특수 상권이라도 해도 되겠고요. 네, 특수상권은 우리가 연매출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연매출. 성수기 매출, 비수기 매출이 약간 차이가 많기 때문에 연매출로서 우리가 이렇게 매출을 파악하는데요. 연 2억에 해당되는 해당 물건입니다. 객실수 22개 이렇게 있고요. 주차 어떻습니까? 네, 대지가 162평이기 때문에 주차는 충분하다. 네, 우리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으며 한 평당 공시지가는 121만 2,231원에 해당되는 경북 울진에 입지한 매매 물건 현황입니다. 현재 소유자께서는요, 본 물건을 2002년 월드컵을 할 때네요. 한일 월드컵 2002년 10월 21일 날 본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셨고요. 네, 현재까지 직영을 하고 계시죠? 네, 직영 중이십니다. 네. 해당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바로 조망권입니다. 네. 바다 조망권. 전 객실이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게 되어 있죠. 네. 보통 우리가 모텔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짓죠? 건축물을 이렇게 있으면 이게 6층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6층. 네, 그러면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복도가 있죠? 네, 복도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계단이 있을 수 있겠고요. 이쪽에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그러면 601호, 602호, 603호, 605호 이렇게 복도 넘어서 606호, 7호, 8호, 9호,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복도의 양방향에 이렇게 우리가 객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해당 모텔은요, 이쪽이 이제 객실 건물이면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제 위성으로 본다라고 가정하면 되겠네요. 보시면 이쪽에 이제 바닷가가 있습니다. 바닷가. 여기가 이제 동해죠. 네, 동해 이제 바닷가가 있으면 해당 모텔은 건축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양방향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한쪽 방향으로만 되어 있다, 이런 거죠. 네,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도로가 이렇게 있거든요. 도로. 예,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객실이 있으면 도로가 보이니까 조망이 안 좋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특수한 상권, 조망이 요하는 특수한 상권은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건축물을 많이 짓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만 객실이 있는 거죠. 창문이 이렇게 있죠. 창문이 이렇게 있고 이쪽이 이제 복도고요. 네, 복도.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만 객실이 있어서 바다에 대한 조망권을 이제 상당히 이제 유리하게 이제 건축 행위를 하는데요. 본 물건이 바로 바다 조망권이 아주 우수한, 그러한 물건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요, 개발 호재도 있는데요. 개발 호재. 지금 2020년, 내년이죠. 2020년 개통 이제 예정인데요. 포항에서 일부는 벌써 개통이 됐습니다. 포항에서 이제 삼척까지, 포항에서 삼척까지 철도가 개통될 예정이죠. 철도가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우리 허리 라인이 있죠. 동해 쪽에 허리 라인 이쪽에 보시면은요, 저 위에 삼척부터 삼척, 근덕, 죽변, 울진, 울진 나왔네요. 후포, 이 중간에도 이제 여기 있는데요. 후포, 그 다음에 영덕, 이렇게 해서 동해안 벨트 라인 있지 않습니까? 이 동해안 라인 벨트를 이렇게 이제 철도가 2020년 삼척부터 이제 포항까지, 그렇죠? 포항까지 해서 쭉 이제 철도가 개통될 예정이 있습니다. 일부는 이미 개통이 됐고요. 이 라인을 우리가 정부 주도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서해안 벨트를 우리가 발전을 시켰죠. 평택을 중심으로 배후 도시를 형성시켜서 우리가 서해안 벨트를 우리가 이제 개발을 시켰는데요. 앞으로는 정부 정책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예전에는 이제 이쪽 서해안 벨트 이렇게 발전을 시켰죠. 서해안 벨트, 특히 평택부터 군산까지 이렇게 서해안 벨트를 발전을 시켰다면, 이제는 관광객이, 해외 관광객이요, 이렇게 제주도로 바로 유입되지 않고요. 인천공항이 아주 국제적으로 명성이 좋은 공항이죠. 국제공항 인천에서요, 서울을 거쳐서 이제 여기 이제 강릉, 이 벨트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벨트를, 이 라인을 지금 발전을 시키고 있고, 이쪽이 이제 주 목표입니다. 이쪽이 주 목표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이제 발전을 시키게 되니까 이 동해안 라인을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거죠. 이제 동해안 라인을 이렇게 발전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전체적인 흐름은 앞으로 국가 주도 정책이, 경제 개발 정책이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우리가 개략적인 방향은 우리가 미리 좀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광객이 오시면 인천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강릉으로, 또 강릉에 인접한 삼척이나 양양 이쪽이 이제 관광 상품을 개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강릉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인천으로 해서 이제 해외로 나가는 그러한 방향으로 우리가 이제 관광 개발 코스를 발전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2020년까지 포항에서 삼척까지 철도를 개통할 예정이고 현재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만약에 이제 개통이 되면은요, 어떻습니까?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겠죠? 접근성. 네. 울진이 이제 접근성이 우수해집니다. 접근성, 대중교통이 사용하기가 용이하니까 접근성이 우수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동 수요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유동 수요가 늘어나면 어떻습니까? 매출은 당연히 오르겠고요. 월 매출 플러스 향후에 집값 상승 요인도 우리가 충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유 기간 동안 소득 이득도 누리시고 향후에 처분 시에 자본 이득도 누리실 수 있는 바로 개발 호재가 있고요. 해당 모텔에 보시면 인근에 말이죠. 인근에 톨게이트 있지 않습니까? 톨게이트가 2020년 지금 공사 중인데요. 네, 2020년에 개통 예정입니다. 개통 예정. 네, 그래서 뭐 이제 톨게이트가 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접근성이 또한 우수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인근에 보시면 이제 맛집이 많이 있어요. 네, 맛집. 네. 보통 우리가 이제 식당과 뗄 수 없는 게 바로 모텔이죠. 네. 그래서 이제 모텔을 운영하시는 분은 식당의 도움을 받고요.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도 모텔의 도움을 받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이제 지역이 발전이 돼야만이 서로 그 어떤 매출 효과도 상당히 뛰어나고 그러는 거죠. 예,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유입 효과도 상승하고요. 그래서 본 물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요, 현금 3억으로서 소액을 투자하셔서 매수하실 수 있는 물건이고요. 연매출 2억이면은 월 매출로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월 매출. 월 매출로 계산하시면은 한 달에 1,660만 원, 네, 이 정도 나오겠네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요. 예. 그런데 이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이제 최대로 10억까지 융자를 받으신다면 이자 지급액이 얼마가 발생이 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10억에 대해서 10억에 대해서 이자율은 약 5.8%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조금 이자율이 높죠? 왜냐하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담보 비율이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시지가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은 아니니까는요. 그러면 이제 금융권에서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자율이 좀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소유자께서는 융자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있었는데요. 채무가 있었는데 금융권에 다 원금을 상환하셨어요. 모텔을 운영하시면서 월 매출에 의한 수익을 창출을 많이 하셔서 현재는 원금을 다 상환했기 때문에 금융권에 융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텔 황제가 이제 새로운 융자를 여러분들께 이제 받게 해드릴 건데요. 10억에 대한 이자율이 5.8% 이렇게 적용을 받으시면 1년에 5,800만 원, 그렇죠? 네, 5.8%니까 5,800만 원의 이자가 부담이 되겠고요. 한 달에 얼마씩 이자를 부담해야 되겠느냐 보면 483만 원에 대한 이자 부담금이 발생이 되겠습니다. 총 매출, 월 매출 1,660만 원 중에서요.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수익률까지 한번 살펴볼까요? 기대 수익률. 초기 투자 자본 소액, 3억 투자하시죠? 3억 투자하셔서 월 매출 1,660만 원 중에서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700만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700만 원. 그래서 이제 12개월로 곱해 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드리면요. 기대 수익률은요, 연 28%에 해당되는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수익률을 누리시면서 현재 보유자처럼, 소유자처럼 원금을 상환하시면서 이자를 어떻습니까? 이자율을 좀 낮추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부부가 함께 운영하시면은 상당히 유리한 지역이고요. 젊으신 분이 운영하시기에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젊으신 분은 이런 계획관리지역, 바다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죠. 한 달, 두 달입니다. 바다를 보러 놀러 가는 것과 바다를 끼면서 영업을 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해당 모텔은 조건이 나이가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이 적정한, 적성에 맞는 그러한 물건이고요. 또한 부부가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셨을 때 청소 직원만 고용하시고 운영하셨을 때 한 28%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적성에 맞지 않다면 여러분들 큰 리스크를 다 부딪힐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권은 여러분들이 꼭 적성에 맞는지 여러분이 가서 해당 물건에 임장을 가보시고 상권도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해당 소유자, 우리 사장님이 이제 여자 사장님이신데요. 건물주께서 이분과 같이 커피도 한번 마셔보시고 성향이 어떠신 분인지 여러분께서 평가도 한번 해보시고 매출이 이렇게 잘 나오시는지 또 검증도 받아보시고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이 결정을 하셨을 때 그때 바로 취득 시점이 되겠습니다. 네, 기타 궁금한 사항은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은요, 보다 많은 내용과 구체적인 사항을 가지고 여러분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